유하 ADHD입니다. 여러분, 오랜만에 제가 하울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짜자잔, 바로 디디샵에서 오늘 하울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100만 년 만에 하울 영상 같은데, 제가 여러분 그 네이버페이 있잖아요. 그 포인트를 모아서 이번에 산 거라, 이번에는 물론 제가 포인트를 많이 쌓아서 산 거긴 하지만 거의 저한테 선물로 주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웬만해선 제가 이제 랜덤 박스를 구매를 안 하는데, 이제 디디샵 랜덤 박스가 제가 구매한 거는 5만원으로 구입을 했고요. 디디샵 랜덤 박스가 짜잔! 우와우! <laughs> 되게 양도 많고 후기도 좋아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이 박스도 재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<gasps> 하나씩 한번 꺼내보도록 해봐봐봐봐. 헐, 이게 뭐야? 미친. 아, 이거는 테이프네요. 폼 테이프. 이런 걸 또 이렇게 신기방기하게 넣었고요. 볼펜이 왔어요. 어머! 색깔펜이네. 나는 볼펜 와서 대실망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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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와. <laughs> 엥? 뭐야? 다이어리 완전 이상한 건 줄 알고 욕할 뻔했는데. 헐, 뭐야? 이런 미니 다이어리 완전 예쁘다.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엥? 잠시만요. 이게 5만원? 잠깐만요. 여러분, 일단 진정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꺼내보겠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. 아, 이거는 컴퓨터 마우스패드라 일단 촬영 공간이 오늘 협소해서 여기다 있고, 폼 하나 왔고, 그 다음에 이런 그 뭐라 해야 되냐, 그 이런 걸 뭐라 하나요? 마테? 근데 완전 접착력 좋아 보여요. 잘 쓸 것 같아. 이거 왔고요. 그 다음에 우와, 이런 다이컷? 배경지 같은 게 하나 왔고, 테무에서 사셨나봐요. 일단은 이런 거. 풀테이프야? 풀테이프. 풀테이프 좋아요. 풀테이프.
네, 좋아요. 풀테이프랑 이 칼이랑 이런 배경지. Not bad. Not bad. 우와! 우와, 10, 우와! 좋아, 좋아. 10 좋아요. <laughs> 네, 뭐. 4개 왔고요. 5만원? 또 마테. 네. 10 또 있어. 뭐야? 어우씨, 뭔지. 네. 뭐야? 뭐야? 10이 5개 나왔어요. 집게. 이거 귀엽다. 5만원? 오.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그 다음 마음에 드는 거. 끝! 일단 5만원.
구독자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해요. 네. 뭔가 랜덤 박스가 취향이 갈릴 것 같아. 아, 근데 양은 많긴 많네. 근데 제가 이런 마테컷이 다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. 하지만 잘 쓸 수 있다. 이런 것도 여기다가 다는 건데. 어떻게 달던데? 이건 어디다 쓰는 거죠? 다꾸를 해보겠습니다. 다꾸 해봐야지. <laughs> 와우, 이거 이벤트 하면 좋겠다. 저는 패드가 많아가지고. 하하. 우와. <laughs> 5만원. 네, 5만원. <laughs> 괜찮아요. 자, 다꾸를 해보도록 하죠. 마음에 드네요. 다이어리 뭐 not bad. 아, 5만원. 씨. 랜덤 박스 느낌이 좀 디디샵은 다르죠? 근데 뭐 나쁘지 않네요. 오랜만에 하울을 해보는데 마음에 안 들다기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5만원? 그냥 테무에서 잡다한 거 사가지고 넣은 느낌이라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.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그저 그래요. 풀테이프도 많이 넣어주고, 예, 진짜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제가 생각했던 랜덤 박스랑은 조금 달랐긴 했는데, 이거 풀테이프 좋네? 제가 마침 풀테이프가 없어가지고. 그냥 가볍게 다꾸 하나 해보고 마무리할게요.
왜 내가 별로인가 생각해봤더니 다 가격이 저렴한 테무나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요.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얘는 여기를 좀 잘라서 써줄게요. 제가 구독자 250명이 되는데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네, 좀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답니다. 요런 인물이 하나 있어서 요거를 써주도록 할게요. 그냥 큰 인물이 하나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 다꾸 완성. 왜 이거 반딱반딱한지. 이렇게 좀 아쉽나요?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바로 여기 뒷장에다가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얘를 먼저 뚫어줄게요. 60이구만. 미니 60. 얘를 붙여줄게요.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. 그리고 얘요? 예? 이거 안 좋아요. 이거 진짜 잘 안 되고 제가 이거 써봐서 아는데 쌈마이 느낌? 이렇게 하고 좋아. 여기다 넣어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. 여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노트 이런 거. 페찹! 페찹이 종이를 쌓는 그런 거래요. 요즘 유행하는. 짠! 이렇게. 이렇게 잘라주면 끝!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아까 여기 들어있었던 요걸로 조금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. 이거 좀 부족한데 꽃 좀 붙여줄까? 빈티지랑은 조금 다르게 배경이 좀 거시기하죠. <laughs> 깔끔한 거 없나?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합격! 여러분 괜찮죠? 이게 처음 한 거? 처음 별로다. 두 번째 한 거. 근데 내가 했으니까 괜찮아. 이건 마음에 드네. 오늘 또 다꾸를 이렇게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다이어리가 좀 마음에 들어요. 다이어리가. 이게 마음에 들어요. 이 메이플 찹. 한번 꽂아볼까요? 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지? 잠시만요. 이렇게. 여러분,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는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굿바이.